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 있는 이 아저씨 정말로 유명한 아저씨죠? 어떤 아저씨냐? 대한민국 사람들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했었던 전세계 2등 거래소 찍었었던 FTX의 사장인 샘 뱅크먼입니다. 왜 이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눈물을 흘렸냐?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었냐? 고객 돈을 먹튀했거든요. 거래소에 들어가 있는 돈을 먹고 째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깜빵으로 끌려갔습니다. 지금 미국으로 끌려갔거든요. 미국으로 끌려갔는데 이 내용 언제 내용이냐? 2021년도 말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근데 왜 23년도 말, 2년 지나고 나서 왜 이거를 한 번 더 다루느냐? 왜 그러냐면 최근에 법정 공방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새로운 사실이 밝혀지게 됐습니다. 어떤 거냐? 짜잔! 대한민국과 연루되어 있었다. 대한민국도 저기 FTX 관련돼서 이제 중간에 사건들이 있었다라는 내용이 밝혀져 가지고 해당 내용 재밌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금일 방송 내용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FTX가 망하게 된 이유, 그리고 대한민국이 왜 연루되었는지, 그리고 후속 뉴스로 현재 FTX 사건이 어디까지 진행됐는지와 바이낸스가 FTX 사건을 공론화시켰죠. 그 공론화시킨 우리 바이낸스가 추후 대응으로 뭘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재밌게 시작할 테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017년도에 누가 등장하느냐? 우리의 샘 뱅크먼이 이때 사업을 펼칩니다. 그때 만든 사업체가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회사입니다. 샘 뱅크먼이 2017년도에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회사를 만들고요. 이 회사, 여러분들 회사는 수익 구조가 있어야겠죠. 그 수익 구조가 뭐냐? 요겁니다. 국가별 프리미엄을 먹으면 개꿀이겠다. 내가 외국놈인데 저기 동방에 있는 대한민국, 동방에 있는 일본 쪽에 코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거기에 프리미엄이 있으니 내가 막 미국에서 사가지고 외국에다가 갖다 팔면 개꿀이다 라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세웁니다. 그것을 2017년도부터 해요. 와우. 그래서 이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봇을 만듭니다. 어떤 봇이냐? 모델 봇이라는 봇 매매 프로그램, arbitrage 매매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뭐 자동으로 해외에서 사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이든 일본으로 갖다 팔아주는 봇이죠. 그때 당시 알라메다 리서치가 설립되었던 2017년도에는 일본에서 해먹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일본에서 프리미엄이 10% 정도 있었어요. 10% 정도 프리미엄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미국이랑 막 다른 나라랑 일본이랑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일본 스시 친구한테 야, 매도폭탄 받아라, 어? 내가 미국발 매도폭탄 주겠다 하면서 미국 물량을 일본에 미친듯이 밀어넣어가지고 그 프리미엄을 팔아먹습니다. 그래서 이 보따리 장사로 엄청나게 쉽게 쉽게 돈을 법니다. 그래서 알라메다 리서치가 초창기에 저 사업 구조로 점점점 성장하게 돼요. 그렇게 1년이 지나고 2018년도, 와, 이때 대단했었죠. 대단했었죠. 이때 대한민국에서 코인붐이 제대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김치 프리미엄이 얼마나 있었냐? 김치 프리미엄이 비트코인 44%, 이더리움 44%, 이더리움 클래식 김프 45%, 김치 프리미엄이 무려 50%에 육박합니다. 이때 외국에서 비트코인을 사고요, 대한민국에 팔면 50% 수익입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이 난리 났었죠. 인천공항에 현금 다발을 들고 외국으로 출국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왜 출국하느냐? 현금 다발 들고 외국 가서 외국에서 코인 사가지고 국내에다가 갖다 팔면 50% 수익이니까 엄청나게 했었죠. 이걸 보고 샘 뱅크먼이 한마디 합니다. 캬, 초찍이네. 야, 내가 2017년도부터 일본 가가지고 발라먹었는데 막 대한민국이 진통이네. 역시 김치가 최고야. 초찍이네 하면서 이 김프를 먹기 위해 대한민국에 진입합니다. 그래서 샘 뱅크먼이 2018년도에 대한민국에 회사를 세워요. 어떤 회사냐? 한남이라는 회사입니다. 한남. <laughs> 이름이, 아이, 너 혹시 한국 사람이니? 야, 이때 한남이라는 글자 유행하기도 전부터 한남 쓰네? 한남그룹이라고 회사를 만듭니다. 대표자 보면 사무엘 벤자민 뱅크만 프라이드라고 딱 적혀져 있죠. 샘 뱅크먼이 대한민국에서 김치 프리미엄 발라먹기 위해서 한남그룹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또 보수 돌립니다. 모델 보수를 딱 돌려가지고 김프 40% 50% 딱 대라. 내가 또 이거 발라먹겠다 하면서 보수를 돌리는데 이때 당시에 문제가 생깁니다. 코딩으로 인한 문제가 생겨가지고 빗썸에 코인을 넣었는데 실수로 잘못 넣었어요. 빗썸에 코인을 살짝 잘못 보내가지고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리플 2천만 개를 빗썸에 보냈습니다. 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외국인인 샘 뱅크먼이 김프 50%짜리 발라먹으려고 리플 2천만 개를 대한민국 거래소로 보내서 한국 사람들을 발라먹었어요. 대한민국에서 2018년도에 매매하셨던 분들은 샘 뱅크먼에게 설거지 당하신 겁니다. 김프 빠진 이후 샘 뱅크먼도 한몫했다. 리플 2천만 개를 전송을 했는데 이거 모델 봇이 허접허접이라서 전송이 잘못돼요. 모델 봇에 좀 문제점이 있었대요. 그래서 2천만 개가 분실됩니다. 분실됐는데 빗썸으로 보냈는데 뭔가 좀 문제가 있었는지 이게 또 찾아집니다. 빗썸으로 보냈긴 했는데 빗썸 누구한테 보낸지는 뭐 어떻게 잘 안 적었나 봐. 그래서 이렇게 분실된 리플을 찾기 위해서 샘 뱅크먼이 전화가 옵니다. 예, 뚜루루두루 뚜루두루 하면서 Hello, hello, I'm Sam Bankman. 어이, 코리아, 빗썸 하니까 이제 빗썸이가 한마디 합니다. Oh, fucking 외국인 2천만 개니? 니 거니? 하면서 이제 말합니다. 실제로 이런 세상에 제기랄 리플 2천만 개를 보낸 게 너야? 이 새끼야, 이제 와서 왜 전화를 해? 라고 빗썸이 샘 뱅크먼에게 한 소리 합니다. 그러니까 샘 뱅크먼이 헤헤, 그거 내 거예요. 이거 돌려주세요 하면서 요청을 요청을 하니까 빗썸이 돈을 돌려줍니다. 빗썸이 리플 2천만 개를 샘 뱅크먼에게 돌려줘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왜 핵심인지 아세요? 샘 뱅크먼이 팀으로 해가지고 법인 회사를 꾸렸었죠. 이 법인 회사에 있었던 많은 자금이 리플 2천만 개인데요. 이거 분실한 이후에 수많은 팀원들이 다 나갔대요. 수많은 팀원들이 다 퇴사했대요. 회사 망한다 하면서. 그때 빗썸이가 코인을 돌려주게 되면서 샘 뱅크먼이 망할 뻔했다가 살아났습니다. 야, 이거 코인이 돌려주지 않았었더라면 FTX는 애초에 망했어요. 이미 여기서 망했어야 돼. 2018년도에 망할 뻔한 FTX를 빗썸이가 코인을 돌려주게 되면서 이제 살아났습니다. 쭉 살아나요. 이렇게 대한민국과 샘 뱅크먼의 인연은 빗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빗썸이 사업 자금을 다 돌려줘가지고 이 빚을 우리 샘 뱅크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2018년도 대한민국에서 김프를 발라먹었었던 샘 뱅크먼, 이렇게 해가지고 사업 자금을 엄청나게 모아요. 이 사람이 뭐 매매를 잘한 것도 있었겠지만 샘 뱅크먼은 김프 그리고 스시프리미엄 이거를 통해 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모았었던 우리의 샘 뱅크먼, 2019년도에 거래소를 설립합니다. 그쵸? 우리가 당했었던 그 거래소죠. FTX라는 거래소를 저렇게 대한민국 투자자들 설거지한 돈, 일본 투자자들 설거지한 돈으로 거래소를 세웁니다. 이렇게 거래소를 세우고 나서 기존에 운영했었던 모델봇 있죠. 이거 버립니다. 모델봇 이 새끼 깡통 새끼 이거 갖다 버리자. 야, 아비트럼은 안 된다. 이제 막 끄지라. 막 다 많이 먹었다. 나 이제 돈 많이 먹었다 라고 하면서 모델봇 갖다 버리고, 이제 arbitrage 이거 갖다 버리고 거래소에서 이제 제대로 사업을 펼칩니다. 거래소 사업을 제대로 펼쳐요. 그때 어떻게 거래소를 키웠느냐? 이때 당시에 알라메다 리서치는 이렇게 모델봇으로 수익을 보다가 다르게 수익을 본다고 했었죠. 어떻게 사업 구조를 바꿨냐면 스타트업을 키웁니다. 스타트업. 자기들이 이제 돈이 많으니까 코인 업체들을 골라요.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대표 일로 와봐. 내가 너 incubating 해줄게. 그 대신에 지분, 코인 지분 이만큼 내놔 하면서 거래소가 코인에게 직접적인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incubating 하게 되면서 코인 재단들이 막 성장을 하고 그 성장한 코인을 당연히 FTX에 상장시키면서 FTX가 학고 거래소에서 점점점 커지고요. 알라메다 리서치도 코인 신규로 계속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걸로 인한 수익을 벌어들이게 되죠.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설명해 주자면 코인 재단이 있습니다. 코인 재단은 돈이 없어요. 이 돈을 누가 주냐면 알라메다 리서치가 줍니다. 돈을 줘요. 그럼 코인 재단은 이 받은 돈으로 성장을 하죠. 그러면 가격 상승을 하게 됩니다. 가격 상승을 하다가 이때 당시에 상장하는 곳을 어디다가 상장하느냐? FTX에 상장합니다. FTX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상장 조건이 많아요. 어떤 상장 조건이 있느냐? 막 MM 작업이라든지 아니면 알라메다 리서치가 해당 코인 재단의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 막 펌핑시키거나 덤핑시키거나 이걸로 인한 가격 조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FTX에 상장되어 있었던 이 코인이 또 가격 상승을 하게 돼요. 그러면 알라메다 리서치는 여기다가 매도를 때리죠. 매도를 때려서 알라메다 리서치도 돈 먹고 FTX도 자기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던 코인이 가격이 상승했다가 떨어지니까 이 펌핑 보고 신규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알라메다 리서치와 FTX는 이렇게 김프와 스시 프리미엄을 발라먹었던 곳에서 코인 재단을 성장시켜서 설거지해 먹는 재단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런 수익 구조를 만들게 되는데 사업이 점점 커지다 보니까 자기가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없게 돼요. 이렇게 사업이 커졌는데 자기가 거래소도 운영해, 그리고 코인 MM 작업도 해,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다 보니까 자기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거래소 지분을 넘깁니다. 그게 누구냐? 여친. <laughs> 자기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여친이었나봐. 샘 뱅크먼 여자친구인 캐롤린 앨리슨에게 FTX 운영권을 줍니다. 지 여친한테 FTX 거래소 맡기고 자기는 코인 MM 작업하는 알라메다 리서치를 받게 돼요. 자, 이렇게 지분이라든지 이런 거 다 세팅하고 코인 계속 성장시키다가 2019년도에서 햇수가 지나 2021년도가 됩니다. 2021년도에 불장이죠. 샘 뱅크먼이 지속적으로 알트코인 등 incubating, 알트코인 초창기 투자, 그리고 FTX 상장, 그리고 불장 오니까 자기가 초창기에 투자했었던 모든 코인들이 다 올라갑니다. 미친 듯이 펌핑을 해요. 자기가 초창기에 받았었던 그 수많은 지분들이 엄청난 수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장난이 아니죠. 그때 대성공한 코인이 뭐다? 솔라나 코인입니다. 솔라나 코인 진짜 대박 났었죠. 미친 듯이 올랐고 지금도 시가총액 높습니다. 이렇게 대성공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만들었었던 이 모든 수익 구조가 현금 다발로 들어오게 되죠. 진짜 돈을 많이 벌어요. 이렇게 돈을 많이 번 샘 뱅크먼. 사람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은혜를 갚죠? 은혜를 갚기 위해 어디로 오느냐? 당연히 은혜 갚은 까치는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대한민국으로 돌아와요. 와, 다시 대한민국 이야기가 나옵니다. 2018년도에 망할 뻔했었다가 빗썸이가 돈을 돌려줬기 때문에 이만큼 커졌죠. 2년 뒤에 성장해서 돌아온 거야. 까치가 돈 들고 와가지고 빗썸 고마워요. 내가 잊지 않았어요. 내 돈 가져가요 하면서 빗썸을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뜬금없이 FTX가 빗썸을 인수한다고 했던 거예요. 자기가 망할 뻔했던 걸 구해준 게 빗썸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이제 빗썸 살려고 하고, 그리고 토스에 지분 투자하고 컴투스, 엑스플라죠. 컴투스에도 지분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은혜 갚은 까치처럼 돈을 엄청나게 막 투자를 해요. 근데 이런 투자가 아쉽지만 너무 공격적인 투자였습니다. 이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돈 많아서라고 했었죠. 얼마나 돈이 많았냐면 전 세계 2등을 찍었어요. 2021년도에 전 세계 2등 거래소가 당시에 FTX였습니다. 진짜 돈이 많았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돈 뿌리고 댕긴 거지. 그런데 이런 돈 뿌리는 행동이 적당히 뿌렸어야 되는데 1등을 노리기 위해서 너무나 문어발로 확장을 했습니다. 너무나 확장을 욕심을 내서 한 거야. 이 투자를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여유 자금으로 하면 되는데 대출을 받았네. 코인 대출. 코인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현금으로 대한민국 빗썸 인수하려고 하고 토스 사고, 그리고 게임에서 사고, 그리고 그 해외에 있는 여러 기업들을 막 싸그리 싹싹 사, 싸그리 싸그리 싹싹싹 사다가 하락장이 오죠. 코인 대출해가지고 싹 다 기업들을 샀는데 코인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서 이렇게 대출했었던 채권자들이 돈 달라고 돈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돈이 별로 없었던 샘 뱅크먼은 하지 말아야 되는 짓을 합니다. 자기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하죠. 야, 여친아, 고객 자금 손대자. 막을 수 없다. 나 여기서 터지면 망해. 한 번만 막으면 돼. 이번 하락장 때 한 번만 막으면 진짜 내가 너 데리고 살게. 진짜 엄청난 부자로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자기 여자친구를 꼬셔가지고 고객 자금에 손을 대게 됩니다. 하지만 하락장은 길고 길죠. FTX는 2021년도 10월 달에 터집니다. 지금이 언제죠? 23년도예요. 야팔. 지금 2023년도 10월이야. 2년 더 지났어. 하락장 더럽게 길죠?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지나가게 되면서 고객 자금까지 손댔었던 샘 뱅크먼은 자금적인 문제가 터지게 됩니다. 걷잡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와, 자기가 대출 엄청나게 일으키면서 다 이렇게 대출하면서 기업들 다 사고 코인 재단 더 모으고 고객 자금 돈까지 쓰면서 어떻게든 폭탄 돌리기 하면서 돈을 막았는데 그래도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결이 되지 않던 상황에 한 분이 등장합니다. 새로운 분이 등장해요. 어떤 분이냐? 바이낸스 사장님이에요. 바이낸스는 전 세계 1등 거래소죠. 전 세계 1등 거래소 사장인 창펑자오가 와서 한마디 합니다. 네가 1등을 노려? 야, 너 문어발 확장하면서 1등 노린다고? 너 딱 대라 이 새끼야. 1등은 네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하면서 무슨 일을 하느냐? 네, 사다리 걷어차기를 합니다. 자금적으로 허덕였었던 샘 뱅크먼의 사다리를 걷어차요. 어떻게 걷어차느냐? 폭로를 해요. 폭로를. 샘 뱅크먼이 지금 대출하고 있는 돈, 고객자금부터 시작돼가지고 구린 게 많다. 샘 뱅크먼 FTX 거래소 조심해라 라고 1등 거래소 사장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쓰니까 바로 FTX 어떻게 됐죠? 날아갔습니다. 1등을 노린다고 해가지고 바로 이제 사다리를 걷어찬 지 2주 만에 거래소가 망해버려요. 와우! 이렇게 해서 FTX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단순히 김치 프리미엄과 스시 프리미엄을 먹으려고 했었던 한 작은 기업이 엄청나게 돈을 벌게 되고 2019년도에 거래소를 설립하고 자기가 코인 초기 투자하고 자기 거래소에 상장시키는 형식으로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키면서 돈 벌었고 21년도 불장 때 엄청나게 큰 돈을 벌었지만 너무 무리한 확장으로 인해 가지고 고객 자금에 손을 댔고, 고객 자금에 손을 댈 정도로 확장을 시킨 이유는 전 세계 1등 거래소로 거듭나기 위한 욕심이었고, 전 세계 1등 거래소는 그거를 두고 보지 않고 바로 뚝배기를 때리면서 저격을 했고, 그 저격을 맞고 2주 만에 무너진 게 무엇이다? 과거 2등 거래소인 FTX 거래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외 거래소 하나가 날아갔고 수많은 피해자가 생성되었고 나도 이것 때문에 8억 이상 날렸습니다. 다들 피해보신 분도 많겠죠? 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과거 역사 이야기 하나 했습니다. 바이낸스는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게 여기서 느껴지죠? 전 세계 1등 거래소의 힘이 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사 이야기 하나 해드렸습니다. 내가 그때 엑스플라에 좀 돈을 많이 태웠어요. FTX에 있었던 컴투스 코인, 네, 그거 태웠잖아. 컴투스의 엑스플라가 FTX에 왜 상장됐는지 알아? 아까 말했지. 대한민국에서 은혜 갚는다 그러고 대한민국 기업 중에서 컴투스한테 지분 투자했다고. 그래서 이렇게 상장돼가지고 되는 거지. 하여튼 그래서 FTX 거래소가 무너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는 과거 이야기고요. 지금 현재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야기는 뭐냐? 우리 샘 뱅크먼 여자친구죠. 캐롤린 앨리스가 이틀 전에 법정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법정에서 우리 오빠가 시켰어요. <laughs> 오빠가 시켰어요 하면서 이제 샘 뱅크먼이 고객 자금 만지자라는 거 다 폭로해가지고 샘 뱅크먼은 이제 때로 아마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샘 뱅크먼은 골로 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인 내용은 1등을 노린다라고 사다리차기를 했었던 우리의 바이낸스. 우리 바이낸스가 2021년도에 2등 거래소를 날리게 되면서 그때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어요. FTX 사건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꽤나 떨어졌어요. 그때 떨어졌을 때, 아, 여러분들, 你好,你好, 여러분들 시장에 충격 줘서, 谢谢, 미안해, 미안해. 바이낸스 산업회복기금 운영하겠다 해. 하면서 10억짜리 동아줄입니다. 나 때문에 코인 시장이 흔들흔들거려? 내가 코인 시장을 살리겠다. 아, 对不起예요? 뭐지? 谢谢는 고마우고 对不起는 미안해 뭡니까? 중국어는 몰라요. 제가 일본어는 거의 뭐 마스터인데 중국어는 모릅니다. 그래서 10억짜리 동아줄을 내린다라면서 헤헤 역시 1등 거래소의 위험이지 하면서 다 도와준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10억짜리 동아줄, 10억짜리 산업회복기금 어떻게 됐을까요? FTX 사건 이후 2년이 지난 지금 이 10억짜리 돈 쓴다고 했었던 돈 중에서 3천만 달러만 쓰입니다. 3천만 달러만 쓰이고요. 투자는 딱 한 군데만 이루어졌습니다. 수많은 재단들이 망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단 한 개의 재단만 살려요. 어딘지 아세요? 대한민국입니다.
바이낸스가 대한민국에만 유일하게 돈을 써요. 어디다 썼느냐? 대한민국 고팍스에게. 고팍스에게 투자한 이유는 뭐냐? 고팍스 거래소 있죠. 거래소 인수해가지고 대한민국 진출하려고. 여기에만 유일하게 돈을 썼고 바이낸스는 다른 재단들은 다 투자를 안 해주고 살려주지 않았습니다. 살려주지 않은 이유는 자기가 생각하는 투자에 대한 목적에 부합하지 않아서 투자 안 했다라고는 하지만 모든 투자는 다 제쳐두고 고팍스 단 한 곳에만 돈을 썼다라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바이낸스가 대한민국의 거래소를 이렇게 싹 먹으려는 이유는 그겁니다. 김프겠지, 김프. 김프랑 코인 시장에 있는 이제 김치 코인들 이런 거 설거지 하려고 그런 거죠. 근데 내가 보기엔 김치 설거지보다도 나는 김프가 더 유력하다고 봅니다. 왜 바이낸스가 한국 거래소 먹는지 아까 제가 한 10분 15분 전에 제가 이야기해드렸죠. 샘 뱅크먼이 2017년도에 알라메다 리서치 만들어서 일본 프리미엄 헤쳐먹었고 18년도에 대한민국 김프 먹으면서 캐처찌기네 하면서 이거 발라먹었다고 했죠. 이거 합법적으로 먹기 위해서는 바이낸스가 대한민국 거래소를 운영하면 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법인계좌, 대한민국 거래소 이런 거 있으니까 자기들 전 세계에 다 지부들이 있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돈 왔다 갔다 하면서 싹 다 헤쳐먹겠죠. 그거를 위해서 바이낸스가 고팍스를 먹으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김프 누가 헤쳐먹는다? 2018년도에는 샘 뱅크먼이 헤쳐먹었고 이제 바이낸스가 고팍스를 먹는다라면 다음에 올 불장은 바이낸스에서 김프를 다 처먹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투자한 그 돈 아마 해외 외국인들이 다 발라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이낸스도 결국에는 자기들을 위해서만 투자를 했고 대한민국에 투자한 것도 결코 투자자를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돈을 발라먹기 위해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TX 거래소에 대한 모든 역사 내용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후일담까지 간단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럼 혹시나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역사는 여러분들이 아셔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런 사건들이 많고 코인 거래소도 언제든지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매할 때 꼭꼭 조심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